그냥 저는 달리기를 하는 행위 자체를 좋아하기도 하고,
있는 그대로의 산과 들을 달릴 수 있는 이 트레일 러닝을 정말 즐겨하고요.
달리면 약간 무념무상의 상태가 될 때가 많거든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? 이거예요. 힘드니까.
하지만 끝났을 때의 행복감이 그 모든 것을 다 이기기 때문에.
제가 칠십, 팔십이 되더라도
아마 평생 달리고는 있을 것 같아요.
파타고니아가 메인 스폰서로 참여하고 있는 제주국제 트레일 러닝 대회는요, 스테이지 대회로서 오름과 바닷길을 삼 일 동안 백 케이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의 한계에 도전하는 울트라 트레일 러닝 대회입니다. 저는 파타고니아의 한국지사에서 merchandising 매니저로 일하고 있는 어, 주덕현이라고 합니다. 때때로 이렇게 기회가 되면 또 트레일 러닝을 즐기는 또 트레일 러너이기도 합니다. 지난 세 번의 대회 동안은 그런 uphill 속에서도 저는 이렇게 인상을 쓰거나 <laughs> 막 헥헥거리는 모습이 없었는데, 올해는 글쎄요, 뭐 그, 그 또한 저의 모습이 아닌가, 솔직한 모습. 그 또한 트레일 러닝의 일부분이고, 그러한 힘든 고비를 넘기고 나서 찾아오는 이 평안함, 완주했을 때 주는 어떤 성취감, 그런 것들이 참 제가 또 트레일 러닝을 사랑하는, 또 달리는 이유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어제 저의 모습은 뭐 저의 모습입니다, 그것이.
저는 그냥 자연에서 달리는 게 너무 좋아요. 네. 그냥 꽃도 보고 나무도 보고 뭐 새소리도 막 지금 엄청 좋잖아요. 이런 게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안 가본 지역을 가서 뛰다 보면 uphill을 엄청 힘들게 올라갔는데 딱 그 정상에 도착해서 앞을 봤을 때 정말 놀라운 풍경이 펼쳐질 때가 정말 많거든요. 그 감동이 너무 커서 트레일 러닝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저는 달리기를 좋아하고 자연에서 달리는 걸 더 좋아하는 트레일 러너 김진희입니다. 아, 같이 뛰어보니까 너무 좋았죠. 같이 달리니까 나보다 옆에 친구한테 더 집중을 하게 되잖아요. 옆에 친구 호흡은 괜찮은지, 이 속도가 적당하게 마음에 드는지, 그렇게 이제 서로를 배려하는 순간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. 차장님도 저를 배려해주고 저도 차장님을 배려하면서 어, 우정이 좀 더 돈독해지는 그런 순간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.
Where are we?
Let's go! 저는 어, 상해에서 온 오십이 세 아저씨 정경현이라고 합니다. 저희 아버지가 어, 사십이 되기 전에 돌아가셨어요. 저희 아주 어렸을 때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 나이가 이제 됐단 말입니다. 이제 슬슬 이제 걱정이 된 거예요. 그 당시 저는 이제 사실 몸무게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, 어, 특별히 따로 운동하는 것도 없고, 그럼 살려면 과연 내가 뭐를 해야 되겠냐. 근데 이제 주변에 보니까 달리기를 해서 살을 빼라. 그래서 달리기를 시작한 거죠. 처음에 뭐 일 킬로미터도 못 뛰었어요. 제가 한 달 전에 이거랑 똑같은 성격의 대회를 대만에서 뛴 적이 있어요. 그때 계속 반복했던 말이 뭐냐면 Again, again. Why am I doing this? Why am I doing this? Why am I fucking doing this? <laughs> Why am I doing this? 이거예요. 그래서 내가 도대체 왜 이걸 하고 있느냐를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는 건데, 고생하니까 온몸이 다 망가질 것 같잖아요. 근데 실제로 계속 집중해서 어떤 한 가지 목표를 이루다 보면 끝나고 나서 몸이 안 아프고 뭔가 새롭게 태어난 느낌들이 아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
Why you sweating?
One minute. No, it doesn't water.
Oh, okay.
제가 상해에서 이번에 크루들하고 같이 왔는데 그 친구들이 다들 이십 대, 삼십 대예요. 다 처음이거든요, 이런 대회가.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죠. 끝나고 나서 휴식하고 그 다음날 다시 뛸 수 있는 너를 발견했을 때 아마 깜짝 놀랄 거다. 제가 항상 이렇게 하거든요.
목표는 일단 남자팀 일 등 하는 게 목표입니다. 저는 분당과 과천에서 러닝과 트레일 러닝을 하고 있는 회사원 고경덕이라고 합니다. 처음에 제가 달리기를 시작을 했었던 거는 이십 대 때 스노보드를 타다가 하프파이프에서 크게 다치면서 중환자실에서 한 십 일 정도 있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위험한 운동을 하지 말라고 해서 달리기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달리기를 하면서 이 스스로의 한계를 깨부수기 위해서 훈련을 하고 훈련 방법을 찾고 그렇게 하면서 스스로의 한계가 깨어지는 것을 보는 것이 저한테는 하나의 즐거움입니다.
완주합니다. 이번에 그 팀전 경기에서 삼 일 동안 멋진 기록 남겨주셨는데요. 종합순위 기대해 보겠습니다.
아. 뭔가 저 자신은 나이를 먹고 있지만 제 기록은 점점 더 줄어들 수 있게 되면서 약간 스스로도 지금의 내가 과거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반이 걸리던 이십 대 때보다 더 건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더 달리기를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앞에서 출발하겠습니다.
설렙니다. <laughs> 즐거울 것 같아요.
저는 달리기를 좋아하는 십 년째 달리고 있는 도진이라고 합니다. 어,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원치 않는 스트레스에 놓일 수밖에 없잖아요. 그 안에서 업무적으로든 제 스스로에 대해서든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고 있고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할 수 있는 탈출구가 저한테는 필요했거든요.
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 너무 좋아요. 화이팅!
그런데 달리기를 통해서 땀을 흘리고 같이 달리는 친구들한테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고 그런 것들이 제 스트레스를 푸는 에너지가 되고 있어요.
열심히 즐겨보겠습니다.
로드러닝은 사실 똑같은 주로를 똑같이 달리다 보니까 좋은 길이잖아요. 그러니까 기록 욕심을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채찍질을 하게 되는데 트레일 러닝은 그런 속도 경쟁이 아니고 완주에 대한 의의가 조금 더 있는 대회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트레일 러닝을 좀 더 좋아하는 편이긴 하고요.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경치가 구간 구간마다 엄청 다양하게 있잖아요. 힘들게 올라가서 그 view를 딱 봤을 때 그 그냥 기분 좋음? 음, 이런 것들을 매 순간 느낄 수 있어서 이번 대회를 좀 참가하게 된 것 같아요.
제가 달리는 이유는
건강하게 살라고, 제 자신을 넘어서기 위해서,
뭔가 리프레시하고 싶어서,
도전하는 거 좋아해서.
I run because I love the way it makes me feel.
이런 보석같이 아름다운 자연이 있으니까
좀 더 강한 엄마 아빠가 되기 위해서
뛰면 행복하니까요.
좋은 공기 마시고 싶어서 달립니다.
남은 인생을 즐기기 위해서 뜁니다.
자연 속에서 뛰는 게 되게 행복한 일인 걸 최근에 알아서
이거 한번 하고 나면 또 뭔가를 또 해낼 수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
나도 왜 달리는지 모르겠지만 내년에 또 올 것 같다.
뛰십시다.
<laughs>